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16장 16절 말씀부터 21절까지 한 절씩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예레미야 16장 16절로 21절까지 한 절씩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많은 어부를 불러다가 그들을 낚게 하며 그 후에 많은 포수를 불러다가 그들을 모든 산과 모든 언덕과 바위 틈에서 사냥하게 하리니,
이는 내 눈이 그들의 행위를 살펴보므로 그들이 내 얼굴 앞에서 숨기지 못하며 그들의 죄악이 내 목전에서 숨겨지지 못함이라.
내가 우선 그들의 악과 죄를 배나 갚을 것은 그들이 그 미운 물건의 시체로 내 땅을 더럽히며 그들의 가증한 것으로 내 기업에 가득하게 하였음이라.
여호와 나의 힘 나의 요새 환난 날의 피난처시여 민족들이 땅끝에서 주께 이르러 말하기를 우리 조상들의 계승한 바는 허망하고 거짓되고 무익한 것뿐이라.
사람이 어찌 신 아닌 것을 자기의 신으로 삼겠나이까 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이번에 그들에게 내 손과 내 능력을 알려서 그들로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맨 마지막 절에 그들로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우리 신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아는 데 있습니다. 그들이 내 이름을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신 이 말씀처럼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고백하게 될 때에 앞에 있는 19절에 보면 여호와 나의 힘 나의 요새 환난 날에 피난처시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예레미야가 고백하게 되는 것은 예레미야의 삶과도 또 사명과도 연관이 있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하고 또 가르치게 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말씀을 믿지 않고 또한 듣지 않음으로 인해서 오히려 예레미야 선지자를 거짓 선지자로 생각하고 온갖 환난과 핍박을 가져다 줄 때에 하나님만이 예레미야 선지자의 힘이 되어서 계속해서 그 사명을 환난 가운데에서도 이어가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요새가 되시고 환난 날에 피난처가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경험했기 때문에 이와 같은 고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하죠. 하나님 말씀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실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16장 11절에서 그들이 재앙을 선포하게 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재앙을 받아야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게 도대체 뭐냐, 뭘 잘못했는데 하나님 이렇게 우리를 책망하시고 이렇게 재앙을 내리신다고 하시는 거냐, 몰라서 깨닫지 못해서 반문하게 되는 거죠.
그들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다 감찰하시고 모든 것들을 다 살펴보신 이후에 그에 대한 죄로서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일을 행하실 때에 오늘 본문 가운데 보면 16절과 17절에 보면 하나님의 그 심판 가운데 많은 어부를 불러다가 고기를 낚고 그 후에는 많은 포수를 불러다가 사냥하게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어부를 낚시꾼으로 비유한다면 여러분, 낚시꾼은 고기 한 마리 잡기 위해서 계속해서 앉아 있잖아요. 끈질기게. 시간과의 싸움이잖아요. 아, 고기 없나 보구나 하고 그냥 낚싯대 걷어들여 그냥 가는 것이 아니라 한 자리에 오랫동안 끝까지 인내하면서 쫓아다닌다라고 하는, 잡겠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포수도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 표현 가운데 그렇게 얘기했어요. 모든 산이며 바위며 언덕이며, 모든이라고 하는 것은 사냥꾼은 사냥감을 한번 찾았다 하면 놓치지 않잖아요. 끝까지 추적하는, 잡을 때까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죄를 추적하시는데 하나라도 건질 때까지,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끝까지 잡을 때까지, 이 표현은 숨을 곳이 없다라고, 하나님 모든 것들을 다 감찰하시고 그 죄에 대해서 낱낱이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릴 때 보았던 미국 드라마 가운데 형사 콜롬보가 있었어요. 또 명탐정 홈즈라고 하는 책도 있었고 요즘 뭐 영화도 나오게 되는데, 거기에 보면 콜롬보나 홈즈나 어떤 그 죄의 단서 하나를 끝까지 찾아가지고 마침내 그 죄를 입증하고 그래서 그 죄를 심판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오늘 같은 때에는 CCTV가 됐던 아니면 목격자가 되었던 어떻게든지 그 죄를 입증할 만한 것을 형사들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찾아내서 그 죄를 묻게 되지요. 그럴 때 자신의 죄를 순순히 자백하게 되면 그 형량이 짧아지게 되는데, 끝까지 자기 죄를 인정하지 않게 되면 그 형량이 더 배가 되게 되는 거죠. 오늘 말씀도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내가 그들의 죄에 대해서 18절에 보면 무엇보다도 그들의 악과 죄를 배나 갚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시면 동의해야 되는 거죠. 이게 잘못됐습니다 해야 되는 것인데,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11절에서 우리의 죄가 무엇입니까? 뭘 잘못했습니까? 그런다면 하나님께서 그 죄를 입증할 만한 것들을 들이대시면서 봐라, 이렇게 죄를 지었지, 네가 회개하지 않았지, 뉘우치지 않았지, 그래서 배나 갚으신대요.
하나님의 심판이 철저합니다. 무섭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무섭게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가에 대한 이유가 오늘 읽은 19절부터 21절까지의 내용이에요. 그럼 하나님 무서운 하나님이냐? 하나님 심판하시는 목적이 어디에 있느냐? 그 뒤에 나와 있는 19절로 21절까지의 내용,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을 아는 것과 같이 20절 21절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땅끝에서부터 하나님이 여호와이신 줄 알게 되는 그 일이 일어나게 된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왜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이렇게 철저하게 심판하시는가? 이스라엘을 부르신 목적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이스라엘 통해서 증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부르신 거잖아요. 아브라함을 왜 부르셨는가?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이 됨으로 인하여 아브라함이 있는 그곳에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복을 받도록. 이스라엘을 왜 그토록 사랑하시는가? 이스라엘에 부어주시는 그 사랑을 통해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그 이스라엘을 보고 아, 우리도 하나님 믿어야 되겠구나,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야 되겠구나. 이것이 이스라엘 민족의 사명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세상 가운데 증거하기 위해서는 그 이스라엘의 죄가 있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죄를 멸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심판하시고 철저한 재앙을 내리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복으로 또 제사장 국가로 부름을 받았다면 이스라엘이 잘 되어야 세상이 잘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잘못되어지게 되면, 믿음을 잃어버리게 되면 세상은 계속해서 어두워지게 되는 것이고 결국은 세상도 망하게 되는 거예요. 이 땅 가운데 교회가 교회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다면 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비추어지게 되고 그래서 열방이 하나님 앞으로 나오게 되는 것이요 돌아오게 되는 것이지만, 그런데 교회가 그 빛을 밝히지 못한다면 그러면 세상은 계속해서 어두워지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하나님 우리의 죄를 물으시고 우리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벌을 주시는 그 부분이 단순하게 벌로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결국 이 메시지가 어떻게 이어가게 되는가, 세상 땅 끝에서 사람들이 하나님이신 걸 알고 돌아온다라고 하는 것은 이게 결국은 선교로 연결이 되어지게 되는 거예요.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되어진다. 누구를 통해서 증거되어지는가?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증거하시는 거잖아요. 자연을 통해서 그 사람들이 아, 하나님이시구나 하고 깨닫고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그 신실한 삶을 통해서 그들이 그 신실한 성도들의 그 삶을 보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돌아오게 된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이기 때문에 하나님 이 사명 감당하도록 우리 안에 있는 죄를 끄집어내시고 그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를 다듬어 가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 주일 하이델베르그 교리문답을 공부하면서 악에서 구해달라고 기도하라고 그랬어요. 예수님이. 베드로의 모습으로 오늘 말씀을 마무리 짓는다고 하면, 여러분, 베드로 자기 스스로 대단한 줄 알았고 신념이 강했고 다른 사람은 몰라도 자신의 믿음 잘 지킬 줄 알았는데 주님이 기도해 주시지 않았다면 주님의 그 기도 끝에 뭐라고 32절에 24장 32절에 22장 32절에 뭐라고 얘기했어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자신의 죄를, 자신의 연약함을 깨닫게 된 이후에 아, 내 힘으로 안 되는구나, 내가 만들어낸 것은 결국은 불순종이구나라고 하는 자신의 그 연약함을, 악함을 깨닫고 된 후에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게 되고 기도함으로 성령 충만함을 받게 되고 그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순종함으로써 복음을 전하게 될 때 자신의 삶이, 자신의 죄가 그것이 밑바탕이 되어서 아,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죄인으로서 의롭게 된 그 복음을 증거하게 될 때 많은 사람들이 깨닫고 돌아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새롭게 만드시는, 죄로부터 벗어나서 죄와 싸워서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그를 통해서 복음이 증거되어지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는, 여러분, 우리 안에 이 죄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놓치지 말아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은 내가 깨닫지 못하는 것까지도 하나님 모든 것들을 다 감찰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증거하시고 가르쳐 주실 때에 동의하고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신 그 목적대로, 또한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신 목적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복 받는 삶을 살아감으로 인하여서 그 복을 세상 가운데 흘려보낼 수 있는, 오늘 이 메시지가 이스라엘의 죄에 대한 심판으로 시작이 됐으나 그 마지막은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땅 끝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결국은 심판이 목적이 아니라 미래에 하나님의 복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이 사실을 아셨기 때문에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그렇게 말씀하신 거잖아요. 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돌아오게 되는 것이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많은 사람들을 굳게 하는 이 귀한 사명을 감당하도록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고 뜻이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 말씀 앞에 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찬송가 516장, 통일 찬송가로는 265장 찬송 들으신 후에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찬송가 516장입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둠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 화평왕. 어둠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 백성이 따를 길, 어둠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길을 헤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둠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실 때에 우리가 빛으로 또한 소금으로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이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먼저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될 것입니다. 빛을 비춰야 되는데 그 렌즈가 또는 그 등불이 어디 가려져 있지는 않는지 우리 자신을 먼저 살핀 후에 정결하게 된 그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인하여 우리의 삶을 통하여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해달라고, 아브라함과 같이 복의 근원이 되는 삶을 살아가게 해달라고 함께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 귀한 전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물으시고 또 그 죄에 대한 형벌을 배나 내리시는 것은 이스라엘이 미워서 죄를 벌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써 그 이스라엘을 정결하게 하고 이스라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기 위함인 것을 하나님 깨닫게 하여 주시사 오늘 우리 자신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합당치 못한 모습들은 없는지 하나님 모든 것들을 다 감찰하시고 하나님 앞에 숨길 것이 없다고 하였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들을 듣고 깨닫고 회개함으로써 정결한 마음 되게 도와주시고 그 정결한 마음 속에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게 될 때에 땅끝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우리들의 삶의 그 모습을 보고 빛과 소금의 직분을 감당하는 그 모습 가운데 하나님 저들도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에 하나님 코로나로 인해 많은 어려움을 겪는 가운데 하나님 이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피난처가 되시고 하나님 나의 힘이 되어 주시고 나의 요새가 되심을 하나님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 세상 가운데 나타나게 하시고 흔들림이 없는 그 모습을 통해서 저들도 두렵고 불안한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의 길로 돌아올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